네, 김영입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우리 입장에서 보면 참 좋아할 수가 없는 인물이죠. 천하의 악당이죠. 뭐 천하의 악당. 근데 어떻게 해요? 지금 뭐 세계에서 강한 세계 최고 최강의 나라의 수장으로 있으니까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근데 이 도널드 트럼프는 우리한테는 악당이지만 미국인들한테는 상당히 희망적인 인물로 이렇게 이제 뜨는 인물이죠. 그러면 트럼프는 왜 이렇게 지랄 발광을 하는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다. 이 트럼프는 이 MAGA라는 이 make 이 America <laughs> America, America, great again. 그러니까 다시 미국, 위대한 미국을 만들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MAGA라는 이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하면서 이제 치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어때요? 미국이 어느 순간에 세계 최강의 나라였다가 점점 점점 지금 침체기로 빠지고 있잖아요. 계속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걸로 보면 완전히 정점에 서가지고 뭐 완전히 뭐 막 계속 내리막이죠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다시 반전시켜 가지고 올릴 거냐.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앞장선 사람이 트럼프죠. 이 트럼프가 이걸 이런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했던 것은 뭐 그냥 만들어진 건 아니죠. 이런 사상적 패러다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사상적 패러다임을 우리 이제 가령 동양적 패러다임으로 보면 동양의 패러다임은 이 본래 이 Confucianism이 있어요. 이게 유교죠, 유교. 오리지널 유교. 유교가 있고 여기에 이제 서양에서 들어온 사상이 뭐예요? 이 Buddhism이죠. 이 불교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 서양에서. 인도에서 왔잖아요. 그래서 격돌을 해. 격돌해서 누가 이겨요? Buddhism이 이제 이 불교가 이긴단 말이에요. 이 불교가 이겨. 그러니까 이 동양 사람들, 특히 중국 사람들은 이걸 견딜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아니 이게 원래 서양 건데 왜 우리 동양 사람들 이게 워낙 오래되니까 이제 지금 이제 불교도 다 우리 거라고 이제 하는데 동양 사상이라고 하는데 이제 중국인 오리지널로 보면 유교와 도가, 유가 도가가 이제 오리지널인데 이게 특히 이제 유교가 오리지널인데 이게 이제 뺏겨버리니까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다시 만들어낸 게 네오, 이 Confucianism이 나오는 거죠. 이 신유교가 나오는 거죠. 신유교. 이게 이제 주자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주자학을 신유교라고 하고 또 신유학이라고 하고 또 성리학이라고도 하죠. 근데 서양에서는 어떤 패러다임이냐, 이게 이제 12세기부터 이렇게 이 신유교가 나오는데 서양에는 오리지널이 그리스 사상을 중심으로 한 사상이 헬레니즘이라고 있죠. 헬레니즘이 오리지널 그 서양 사상인데 들어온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Hebraism. Hebraism이 이제 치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게 유대라든가 기독교의 그 전통 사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Hebraism이 들어와 가지고 격돌을 해갖고 누가 이겨? Hebraism이 이기죠. Hebraism. 응? Hebraism이 이겨요. 그러니까 여기 자존심 상하지 않겠어요? 오리지널 서양의 사상인데, 예? 그리스를 중심으로 하는 사상. 그러니까 얘가 얘네들 치고 나온 게 뭐예요? 르네상스죠. 예? 르네상스. 이게 뭐야? 다시 만들자는 게 다시 누구네 걸로, 자기네 거, 서양의 오리지널 걸 다시 만들자. 그래서 이게 우리말 문예 부흥이라고 하지만 이게 우리말로 하면 그냥 재생이에요. 재생. 예? 재생. 다시 만드는 거야. 다시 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자기 사상으로 만들어내자라고 했던 게 르네상스란 말이에요. 이것도 12세기예요. 12세기. 또 비슷해. 이 신유교하고 이 동양적 패러다임이 서로 만난 건 없는데 아주 유사하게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상적 패러다임이 있던 거를 다 아는 거지. 이 누가 트럼프 캠프에서도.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마탱이 가고 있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옛날에 동양, 서양적 패러다임, 동양적 패러다임을 알았잖아. 그래가지고 동양에서는 신유교가 나오고 서양에서는 르네상스 나왔다 이거야. 그러니까 미국도 새롭게 하자라는 이제 사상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마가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출현이 된 거죠. 그러면 지금 미국이 이 MAGA 이 캐치프레이즈 이걸 기치를 내걸고 막 나가는데 기본적으로 우파니까 이 우파, 예? 몇 번 말씀드렸죠. 여기 좌파고, 예? 그러면 이 트럼프는 우파예요, 좌파예요? 우파잖아. 그러면 우파는 기본적으로 자유를 기치로 가죠. 자유를 기치로 가가지고 성장, 그 다음에 성장하려면 자율, 예? 그 다음에 경쟁, 그 다음에 작은 정부, 그 다음에 작은 세금, 예? 그 다음에 친기업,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딱 이런 가치들이 나오는 건 말이죠. 자율, 경쟁, 작은 정부. 왜냐면 자율, 경쟁 성장하려면 정부가 크면 안 되지. 자꾸 간섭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뭐 공무원들 대거 뭐 다 이제 구조조정한다 뭐 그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리고 세금도 작게 해줄게, 기업하고 친하게 해줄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트럼프는 이쪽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작은 세금과 친기업을 많이 만들어, 기업을 많이 만들어야지 국민들의 생산성이 높아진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세금은 낮춰주고 기업은 많이 만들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세금 낮춰주려면, 세금 낮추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먹고 살아야 될 그 어떤 그 수입이 작아지잖아요. 작아지니까 이것을 관세라는 거를, 예? 관세라는 것으로 돌파하기, 이 세금의 부족분을 이 관세를 통해 가지고 채우기로 한 거야. 얘네들 정책으로. 그러니까 이 관세를 보통 막 작게는 뭐 15%, 막 50% 막 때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엄청난 수익이 생기는 걸 가지고 세금 적게 걷어들이는 쪽으로 걷는데 이제 피해가 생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속된 말로 하면 그냥 봉창하는 거지. 에? 그리고 이 관세를, 이 고관세를 맞지 않기 위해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전부 어디다 투자해? 미국에다 이제 투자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유럽 그 EU에서도 미국에다 엄청난 투자하기로 약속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벌써 현대라든가 현대제철 이런 데서 자동차라든가 철판 포항제철 이런 데서 포스코에서 막 미국 가서 이제 이걸 덜 맞으려고. 일단 이 트럼프는 아주 여우 같은 놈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잘하는 거지. 우리 입장에서 뭐 천하의 개 같은 놈이지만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잘하는 거야. 왜? 일단 기업들이 많이 몰려오잖아. 기업들이 몰려와가지고 설비 투자를 해요. 설비 투자를 하면 고용이 어때? 늘어나지. 설비 투자하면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누군가. 그러면 고용, 어? 노동자 벌써 많이 고용이 되잖아요. 그럼 노동자가 이제 고용이 되면 소비를 하잖아, 소비. 소비를 해요. 소비를 하면 이 사람들이 다시 또 설비 투자를 하게 되지. 그럼 설비 투자하면 또 노동자 또 만들어지고, 노동자가 더 많아지면 이제 생산 고용하는 노동자가 많아지면 소비가 또 늘어나고, 그래서 선순환 이 구조가 되는 거지. 여기 이 관세로 때려가지고도 세금 부족분을 메꿔주고, 또 일부에서는 미국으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이제 와서 투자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설비 투자가 일어나니까 그러면 고용도 당연히 일자리가 늘어나고, 일자리 늘어나면 소비가 촉진되고, 소비가 촉진되면 다시 설비 투자가 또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얘네들 선순환 구조로 해서 위대한 미국을 다시 만들자라는 게 이제 성립이 되는 거죠. 굉장히 약은 거야, 얘네들이. 특히 이제 미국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새로운 미국을 만들려고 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왜 많이 들어가냐면 기본적으로 인건비가 많이 비싸니까 웬만한 제조업들은 다 외국으로 나갔단 말이에요, 그동안에. 나갔어. 그러니까 굉장히 생산성이 떨어져요. 떨어지니까 그걸 높이기 위해서 어떤 형태로든 돈이 돌아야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국채, 예? 국채를 이제 많이 발행하는 거예요. 국채를 많이 발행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옛날에는 국채 발행하면 그냥 비싼 가격에 탁탁탁 사줬는데, 아니 낮은 가격이라도 이게 막 사줬는데, 지금은 이 달러라는 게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미국이 그동안에 계속 추락하니까 이 달러 가치도 기축통화로서 기능을 하다가 기축통화로서 기능이 점점 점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약해지는 거지. 그 틈을 누가? 중국이 위안화라는 걸 가지고 이제 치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 큰일 났거든. 달러 가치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 이 화폐라는 거는요. 화폐라는 거는 이 고대 때는 뭐 곡물, 응? 뭐 응? 소금, 뭐 조개 껍데기 이런 걸로 다 이제 화폐를 기능했단 말이에요. 여기 소금이 솔트잖아요. 솔트. 근데 그 솔트가 영어 발음을 하면 어? Salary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거기서 나온 말이고, 중세 때는 뭐가 만들어져? 이제 금으로 대체하지. 금, 은, 동 뭐 이런 걸 달아가지고 이렇게 쓰다가 중세 때 이제 요거 만들어진 다음에 지폐가 또 만들어져. 지폐. 예? 지폐가 중국에서 11세기 때 송나라 때 이제 지폐가 나와요. 처음으로. 그러다가 이제 유럽에서는 17세기 때 지폐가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영국의 은행이 이제 설립되고 그러면서 이제 지폐가 막 형성되거든. 그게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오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현대는 뭐까지 나왔어? 이제는 plastic money 돈에 관련된 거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코인이라는 게 나왔잖아. 코인. 응? 코인. 이 코인이라는 게 이 비트, 예? 이 비트 코인이라는 게 어마어마하지. 그래서 비트코인과 대별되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잡코인이라 그래가지고 잡코인으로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취급하는데, 아무튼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선풍을 지금 일으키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처음에는 뭐 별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벌써 2009년에 만들어졌으니까 벌써 한 15년 넘었잖아요. 이게 지금 10만 불이 넘는 거야. 10만 불이 넘어 벌써. 그러니까 1억 5천씩 되는 거야, 하나에. 앞으로는 뭐 이게, 에? 10배가 오를 거다, 앞으로. 막 이렇게 이제 얘기 나오니까, 야, 이거 코인이 이거 보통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거에다 착안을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예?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을 이제 미국 애들이 법안 만들었지. 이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게 뭐냐? 국채가 과거에는 딱 만들어내면 낮은 그 이율만 줘도 막 사들였는데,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제는 막 국채 발행해도 잘 안 사. 그러니까 막 이자를 많이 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달러 가치가 점점 떨어지니까 큰일 났거든. 이 화폐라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써야 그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써버리면 다 망가져. 왜 고대 때 뭐 곡물로도 쓰고 뭐 소금으로 봉급 주고 월급 주고 했는데 왜 바뀌었어? 금운동으로. 이거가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안 쓰니까. 그러다 이제 금운동으로 했었는데 금운동도 안 써. 지폐가 훨씬 좋네. 그러니까 지폐로 사람들이 다 몰려버리고 금운동은 덜 쓰는 거지. 없는 건 아니지. 덜 쓰는 거지. 지금도 금동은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지폐가 나오고서부터는 덜 쓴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코인이 들어왔는데 처음엔 개무시하다가 와, 이거 엄청나거든. 그러니까 이거에 착안해가지고 트럼프 정부가 이거다! 그러고서 이제 다시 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에다가 다 이제 뿌려가지고 쓰겠다는 거예요. 자기네 달러. 지금 기축통화로서 달러가 지금 모든 결제는 대부분 달러를 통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수출하려고 그래도, 우리나라 중앙은행, 국제결제은행, 미국 중앙은행 다 통하다 보면 수수료도 많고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 근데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바로 그냥 바로 지급 돼버리는 거야. 바로바로. 그러니까 수수료도 적지. 수수료도 이제 뭐 안 주거나 뭐 최소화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빠르기도 하고 결제도 굉장히 빠르고, 그 다음에 수수료도 적고. 어? 그러면 어떤 걸 쓰겠냐고. 그럼 달러 안 써도 스테이블 코인을 쓰겠네? 여기에 착안한 거야. 그러니까 이 금융공학이 선진국이라는 게 미국이 그래서 대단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전부 다 이제 이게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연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1달러면 1코인을 주겠다. 어?
아니, 1코인은 1달러에 이게 스테이블이라는 게 안정적이라는 거잖아. 안정적. 이 비트코인 이런 코인, 잡코인들은 안정적이지가 못해. 안정적이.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안정적이지 못한다는 게 언제 어떻게 해서 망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이것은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으로 스테이블이라는 게 안정적으로 코인을 인정해 주겠다는 거니, 미국 정부가. 그러니까 코인 하나를 사면 1달러, 1코인은 1달러, 10코인은 10달러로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쓰겠다는 거야. 이 달러를 존중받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전 세계를 다 이제 깔아가지고 계속 그 기축통화로서 존중받고 위대한 미국을 재생하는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우리도 그래서 이제 우리도 그럼 우리는 또 응용. 우리는 또 우리나라는 응용. 그다음에 뭡니까 뭐 융통, 어? 이런데 대가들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오늘 이제 보니까 민주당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법을 이제 발의했더라고, 오늘. 그러니까 대단히 잘한 거죠. 우리도 아니 K 뭐 culture가 있고 뭐 K 식품이 있고 뭐 우리나라가 내세울 거 많잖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뭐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보다는 확실히 그 쓰이면 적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디지털 자산하면 또 디지털 하면 우리나라가 또 전 세계적으로 아주 대단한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빨리 가자는 거지. 치고 나가는 거지. 나가자는 거지. 그러면 뭐 K 컬처라든가 K 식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잘하는 거, 뭐 삼성에서도 만들면 돼. 삼성 스테이블 코인. 어? 삼성 제품을 사면 삼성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게 지급하게, 결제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확장 잘하면 돼. LG도 만들고 현대자동차도 만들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걸 선제적으로 만들라는 거야. 항상 후발로 가면 깨구락지 되기 딱 좋아. 그러니까 먼저 치고 나가자는 거지. 얘네들 이제 지금 지니어스법이라 그래가지고 미국에 일단 지난달 통과됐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하원을 통과하면 이제 트럼프가 사인만 하면 이제 바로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어마무시하게 이제 전 세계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빨리 만들어서 우리도 같이 규모는 미국이 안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계속 치고 나가가지고 한국의 물품을 구매하는 나라에서는 바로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딱 그냥 구매할 수 있게 이런 그 디지털 이런 그 문화는 우리나라가 또 굉장히 잘하니까, 그러니까 응용과 융통 이런 걸 잘하는 이런 기술을 가지고 살려나가자.
한편 지금 미국이 이런 우파 정책을 아주 제대로 구현하는 거예요. 이 트럼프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천하의 개 같은 놈이지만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가끔 가다 막 집회하고 시위하고 뭐 이런 거 자꾸 보여주니까 트럼프가 무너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바람도 있지만 쉽게 그렇게 무너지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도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발휘해가지고 여당이니 야당이니 따지지 마라. 지금 나라가 무너지면 다 죽는 거니까. 그러니까 같이 협업해가지고 미국하고 잘 협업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최소한 관세를 줄이고 그리고 우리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협조적으로 협력적으로 갈 수 있게, 경우에 따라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도 쓰고 또 미국에서도 필요할 때는 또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쓸 수 있도록 서로 한다면 윈윈할 수 있는 그 묘가 있다. 우리 지금 내부에서는 엄청난 지금 뭐 고민들이 많지만 아무튼 미국의 트럼프가 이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